아동 1부 동영상 예배에 온 여러분을 환영하고 환영합니다.
나의 마음이 주를 향하고 나의 시선이 주를 향하고 나의 입술이 주 노래하고 나의 걸음이 주께 갑니다. 이것이 주의 은혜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만 통해 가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은혜, 예람이, 가윤이, 온유와 함께 내 안에 부어주소서 함께 찬양하며 율동하겠습니다.
이번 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제목 볼까요? 구원을 약속하신 하나님을 믿어요입니다. 말씀 주소는요, 출애굽기 3장 1절에서 15절입니다. 달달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아요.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출애굽기 3장 10절 말씀. 아멘. 친구들, 이것을 본 적 있나요? 어디에 사용하는 걸까요? 상수도 시설이 좋지 않던 옛날에는요, 펌프를 사용해서 땅속에서 물을 끌어올렸어요. 물이 나오게 하려면 꼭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마중물이에요. 펌프질을 하기 전에 한 바가지 물을 펌프에 부어요. 보잘것없는 아주 조금의 물이라지만 한 바가지가 지하에서 물을 끌어올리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오늘 말씀은 마중물처럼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 사람의 이야기예요. 그 사람은 누구이고 어떤 역할을 했는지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아브라함 때의 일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처럼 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너의 자손이 다른 나라에서 나그네를 사다가 마침내 종이 되어서 400년 동안 괴로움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말씀도 함께 주셨어요. 반드시 그들을 그곳에서 인도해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겠다 라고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이삭의 아들 야곱, 야곱의 아들 요셉에게까지 이어졌어요. 요셉이 애굽의 총리일 때 야곱의 가족들은 애굽으로 건너와 살게 되었어요. 그리고 요셉이 죽은 후 400여 년이 흘렀어요. 야곱의 자손들은 그 수가 점점 늘어나서 큰 민족 이스라엘을 이루었지요. 그런데 요셉의 놀라운 업적을 모르는 새로운 왕이 애굽을 다스리게 되었어요. 바로는 백성의 수가 많아진 그들이 애굽을 차지할까봐 걱정되었어요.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애굽의 곡식을 저장할 큰 성을 짓도록 했어요. 그 일은요, 아주 힘들고 고된 일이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자손은 점점 늘어났어요. 그러자 바로는 히브리인의 갓 태어난 남자아이는 살려두지 말라는 끔찍한 명령을 내렸어요. 그런데 이때 한 아이가 태어났어요. 그의 어머니는 아이를 살리기 위해 태어난 지 석 달밖에 안 된 아이를 갈대 상자에 뉘었어요. 그리고 나일강 갈대밭 사이에 두었지요. 그 상자는요, 바로의 딸인 공주에게 발견됐고 그는 그 아이를 양자로 삼아 모세라고 이름 붙였어요. 애굽의 양자로 자란 모세는 장성한 어른이 되었어요. 어느 날 모세는 자신과 같은 민족인 히브리 사람이 애굽 사람에게 매맞는 것을 보았어요. 모세는요, 히브리 사람을 구하려다가 그만 애굽 사람을 죽이는 바람에 애굽을 떠나 미디안 광야로 도망쳐야 했지요. 40년 동안 애굽의 왕자로 살다가 하루아침에 도망자 신세가 된 거예요. 이후에 그는요, 광야에서 양을 치는 목자로서 평범하게 살아갔어요. 무려 40년 동안이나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잊지 않고 기억하고 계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모세는 양떼를 치러 호렙산을 향했어요. 그런데 저 멀리 불이 붙었는데 타지 않는 떨기나무가 보였어요. 모세는 무슨 일인지 궁금해서 그 나무로 다가갔어요. 그때 떨기나무 한 가운데서 음성이 들렸어요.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어 그 목소리는 자신이 누구인지 모세에게 말했어요. 나는 너의 조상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뵙고 있다니 두려워진 모세는 자신의 얼굴을 가렸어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고통받고 있으며 그들이 부르짖는 소리를 다 알고 들으셨다고 말씀하셨어요. 오래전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하신 약속, 아브라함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아지게 해주시겠다고 400년 후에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을 모두 기억하고 계셨어요. 그리고 그 일을 맡긴 사람으로 모세를 부르셨어요. 모세야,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내 백성 이스라엘을 이끌어내겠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모세는요, 광야에서만 40년을 또한 80세 백반 노인이 되었지요. 더 이상 애굽의 왕자도 건장한 청년도 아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런 모세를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맡기셨어요. 모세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해낼 자신이 없었어요. 애굽으로 내려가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그저 머뭇거리며 주저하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약속하셨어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모세는 결국 애굽으로 돌아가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약속을 이루는 마중물로 쓰임받게 되었답니다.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도망자로 살며 양을 치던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하나님의 일을 맡길 사람들을 찾으세요. 어른들이 보기에 우리들은요, 작고 약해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과 상관없이 우리들을 부르고 계세요. 나는 너무 어려. 나는 용기가 없어. 혹시 이런 이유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주저하거나 망설이고 있다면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도 이렇게 약속해 주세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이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마중물처럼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아동 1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예배드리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시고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을 것이라고 힘을 주시며 우리를 다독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나를 보기에는 정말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못 이룰 일이 없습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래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한 주간도 함께 해주실 걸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한 목소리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다음 주는 어린이날 주일이죠. 어린이 주일에 우리 재밌는 게임도 하고 선물도 있어요. 교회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면서 즐겁게 지내기를 바래요. 다음 주에 함께 예배드리길 원하며 안녕.